오늘 한번 따라해 주시겠습니까? 무엇을 하여 주기를 원하느냐? 예, 마태복음 20장을 정리 한번 해보도록 할까요? 마태복음 20장은요, 오늘은 네 군데로 나누어 봤습니다. 첫 번째는 1절부터 16절까지의 말씀으로 포도원 품꾼의 비유가 나옵니다. 한 주인이 이제 이른 시간부터 나가서 한 데나리온, 일삭입니다. 한 데나리온을 걸고 사람들을 불러 모으기 시작합니다. 처음에는 이게 지금 우리나라 시간으로 제가 바꿔서 지금 기록해 온 건데요. 아침 9시에 일꾼을 먼저 불러요. 그리고 12시에 부르지요. 또 3시에 부르고 이제 일이 최종 마치는 게 6시입니다. 그런데 1시간 남겨놓고 5시간에 가가지고 사람을 불러다가 일을 시킵니다. 일이 다 마치고 품삯을 나누어 주는데 5시에 일한 사람도 한 데나리온을 주고 3시에 일한 사람도 한 데나리온을 주고 12시, 9시 다 마찬가지 한 데나리온을 주죠. 그러니까 5시에 온 사람은 1시간 일하고 1데나리온을 받았으니까 아침 9시에 온 사람들은 얼마나 불만이 많았겠어요. 그래서 이제 이 사람에게 가서 따집니다. 내가 저 사람보다 일을 많이 해도 한 몇 시간을 일을 더 많이 했는데 더 줘야지, 이게 무슨 경우가, 이런 경우가 있습니까? 이러니까 주인이 이렇게 얘기하죠. 처음에 계약할 때 한 데나리온 주기로 하지 않았냐, 뭐가 문제냐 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의미하는 바가 여러 가지가 있겠으나 오늘은 이 말씀을 중심으로 말씀을 나눌 것이 아니기 때문에 이 말씀에 관한 내용은 잠시 넣어두도록 하고요. 이런 내용이 나온다라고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나서 17절부터 19절까지로 우리 예수님께서 당신이 죽으실 것과 부활하실 것에 대해서 이제 몇 번째죠? 세 번째입니다. 세 번째, 자신이 죽으실 것과 부활하실 것에 대해서 말씀을 하세요. 자, 우리가 죽음과 부활에 관한 메시지가 나오면 그 다음은 우리가 이제는 이게 루틴처럼 알고 있어요. 이 다음에 뭐가 나와야 되죠? 제자들의 헛발질이 나와야 됩니다. 예수님께서 죽음과 부활에 대해서 말씀하시면 천국에서 누가 큰 자입니까? 이렇게 나오는 제자들의 헛발질이 그 뒤에 나오는 것이 루틴이에요. 자, 그 뒤에 뭐가 나오냐면 야고보와 요한의 어머니가 와요. 그래서 예수님에게 당신의 나라에서 내 아들 야고보를, 요한을 당신의 좌편에 당신의 우편에 앉게 해주십시오 라고 요청합니다. 이게 어떻게 보면 청탁인 거예요. 청탁을 하니까 이 청탁을 못한 다른 제자들이 분노하는 장면이 나타납니다. 지금 예수님은 또 십자가와 부활에 관해서, 죽음과 부활에 관해서 말씀하시는데 그 뒤에 또 제자들의 헛발질이 등장하는 이 루틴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29절로 마지막 34절 말씀을 통해서 소경들이에요. 여기는 소경들을 고치신 예수님. 그래서 막 예수님을 부르니까 제자들이 꾸짖죠. 꾸짖고 좀 잠잠하라, 조용히 하라 이렇게 얘기하는데 계속 외치니까 예수님께서 그들을 불러다가 잠잠히 보시고 그들을 불러다가 내가 너희 무엇 해주기를 원하니? 오늘 우리가 말씀 본문처럼 무엇 해주기를 원하니? 예수님, 우리가 보기를 원하나이다. 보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그들의 병을 고쳐주시는 장면으로 마태복음 20장이 구성되어져 있습니다. 어렵지 않으시죠? 계속해서 해나가지만 우리가 마태복음이 우리가 익히 다 알고 있는데 여기에 이 말씀이 있구나를 모를 뿐이지 익히 다 아시는 말씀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이렇게 정리를 했다면 오늘은 이 29절에서 34절로 해당되는 소경을 고치신 예수님을 중심으로 오늘 말씀을 펼쳐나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소경을 고치신 예수님은 마태복음 10장에도 나오고요, 누가복음 18장에도 동일 병행 구절로 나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공관복음, 여러분 요한복음은 공관복음이 아닙니다. 사복음서라 하면 마태, 마가, 누가, 요한인데 공관복음, 같은 배경으로 기록된 말씀이라고 하는 이 공관복음에는 마태, 마가, 누가까지가 공관복음이에요. 그러니까 이 공관복음 셋에 다 나타나는 기적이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그런데 이 소경을 고치신 예수님에 관한 내용은 마태, 마가, 누가라는 공관복음에 다 등장해요. 여기에 요한복음에까지 등장하는 비유는, 기적은 정말 더 대단한 거겠죠? 그게 뭐 하나라고, 딱 유일한 거 하나라고 말씀드렸어요. 뭐죠? 오병이어 기적입니다. 오병이어 기적이 사복음서에 다 등장하고요, 요한복음을 제외한 공관복음에 다 등장하는 기적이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소경을 고치신 예수님에 관한 기적이 공관복음에 다 등장한다는 거예요. 이 공관복음 마태, 마가, 누가에 다 이 기적이 기록될 정도의 기록이라면 이 기적이 그냥 만만한 기록이 아닌 것이죠. 만만한 기적이 아니고 우리가 그냥 아, 예수님이 소경 고쳤구나 하고 넘어갈 만한 기적은 아닐 거라는 말이에요. 그런데 이렇게 이런 비중에 비하면 내용이 조금 시시합니다. 이렇게 말씀드려서 좀 그런데요. 내용이 좀 시시해요. 제가 여기에는 칸을 맞추기 위해서 소경이라고 해놨는데 우리 시각장애인이라고 얘기를 하겠습니다. 시각장애인 둘이 예수님을 찾아와서 예수님 앞에 나와서 예수님이 이 사람들에게 물어봐요. 무엇 해주기 원하니? 앞을 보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그들을 고쳐주셨다. 이게 내용의 전부예요.
여러분, 이게 너무나 당연한 물음이고 너무나 당연한 대답을 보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특별할 것이 별로 없어 보인단 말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당시에 병고침을 받고자 했던 예수님을 찾아왔던 수많은 사람들을 고치셨을 것입니다. 그렇게 수많은 연약한 사람들 중에 극히 일부만 성경에 기록되었다면, 그리고 세 복음서에 모두 기록되었다면 이게 굉장히 뭔가 특별하기 때문일 텐데, 제가 아무리 성경을 읽어봐도 이 구절에서 뭔가 특별한 걸 찾지를 못하겠는 거예요. 그리고 오늘 말씀을 준비하면서 계속 이 말씀을 반복해서 20장을 반복해서 읽는 거예요. 제가 말씀을 준비하면서 가장 먼저 하는 일이 이것입니다. 본문을 계속해서 읽는 거예요. 읽으면서 도대체 주님이 이 사람들을, 이 소경들을 고치시는 일을 통해서 오늘 우리에게 하고자 하시는 말씀은 무엇일까를 묻고 묵상하던 중에 놓치고 있었던 중요한 사실을 하나를 발견하게 됐습니다. 뭐 그렇게 특별하지 않은데 제가 발견해서 유레카 하고 외쳤던, 이거구나 하고 딱 외쳤던 그 말씀이 있었어요. 그게 바로 여기 또 하나가 흔들릴 거예요. 이 야고보와 요한의 어머니가 와서 내 아들들 당신 좌우편에 앉게 해주십시오 라고 얘기했던 이 요청, 이 청탁하는 장면에서도 오늘 이 소경을 고치시기 전에 하셨던 질문과 똑같은 질문을 하고 계신다 라는 겁니다. 자, 오늘 말씀을 잘 따라오세요. 여기만 하면 오늘 말씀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자, 먼저 소경을 고치신 예수님 장면을 먼저 볼게요. 소경을 고치신 예수님께서 오늘 이 소경들에게 예수님이 뭐라고 처음에 물어보시냐면, 예수께서 머물러 서서 32절이에요. 그들을 불러 이르시되 너희에게 무엇하여 주기를 원하느냐 물어보시지요. 무엇하여 주기를 원하느냐, 이거 기록하셔야 됩니다. 그런데 다시 가서 야고보와 요한의 어머니가 예수님께 와서 당신의 아들들을 청탁할 때 예수님께서 이 야고보와 요한의 어머니에게 또한 이렇게 물어봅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무엇을 원하느냐? 같은 말이에요. 너희에게 무엇 해주기를 원하니? 소경들에게 물어보시고, 또 이전에 야고보와 요한의 어머니에게 무엇 원하는 것 있니? 내가 너에게 무엇 해주면 되니? 라고 또한 물어보셨다는 거예요. 자, 그러니까 같은 질문이 반복되고 있죠. 자, 보시겠습니다. 소경들에게 내가 무엇 해주기를 원하느냐? 야고보와 요한의 어머니에게 무엇을 원하느냐? 같은 질문입니다. 여러분, 같은 질문에 대답이 다릅니다. 오늘 우리가 이걸 보고자 하는 거예요. 같은 질문을 예수님이 던졌어요. 그리고 야고보와 요한의 어머니에게 이걸 시간적으로 먼저 던졌어요. 그리고 시각장애인들을 고치신 일은 그 이후의 일이에요. 그러니까 이것을 우리가 살펴볼 때 같은 질문을 던졌을 때 다른 대답이 나온다는 것은 그들의 영적 상태가 어디에 있는지를 우리로 보여주게 하는 극명한 대조를 우리가 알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후에 나오는 이 시각장애인들에게 무엇하여 주기를 원하느냐라고 물어보셨을 때 그들의 대답은 너무 당연한 대답을 했어요. 무엇이죠? 눈뜨기를 원합니다. 보기를 원하나이다. 이 질문, 이 대답을 한 거예요. 여러분, 이 소경에게, 시각장애인에게 눈 뜨는 것 말고도 여러 가지가 필요했을 거예요. 그렇죠? 재정도 필요했을 거고요. 또 어떤 게 필요했을까요? 뭐 살아가는데 기타 여반에 집도 필요했을 거고요. 차도 필요했을 거고요. 여러 가지가 우리 가운데 필요했을 거예요. 그런데 그들은 그들에게 지금 필요한 핵심 사항이 뭔지를 알았어요. 그래서 대답해요. 내가 보기를 원합니다. 그런데 이 야고보와 요한의 어머니가 예수님 앞에 나왔을 때 예수님이 무엇 해주기를 원하니 했을 때 그의 대답은 무엇이었냐면 내 아들을 당신의 좌편에 당신의 우편에 앉게 해주십시오. 무슨 말씀 드리고 싶은지 아시겠어요? 그들이 구했던 건 뭐예요? 핵심이 아니란 말이에요. 여러분, 제가 오늘 이 찬양 왜 가지고 왔냐면 세상을 보니 그들이 증명하는 건 명예와 가진 재물과 힘과 자랑뿐이라 헛되고 헛된 허망한 것을 위하여 가장 귀한 주를 부인함이라. 그걸 구했단 말이에요. 힘과 명예와 재물과 권세를 구했다고요. 그들에게 진짜 필요한 걸 구하지 못하고 그들에게 진짜 지금 필요한 것, 그들이 봐야 할 것들을 보지 못하고 엄한 것들, 허망한 것들, 헛되고 헛된 것들을 구하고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오늘 제가 이렇게 좀 이렇게 자기적으로 한번 글을 써왔는데요. 무엇을 하여 주기를 원하느냐라고 물으시는 예수님은 곁에 있던 이 한바탕 어머니 치맛바람이 있었던 이 소동을 겪은 제자들과 또 오늘을 살아가면서 무언가를 구하면서 살아가고 있는 우리들에게 또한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 같습니다. 야고보와 요한, 그리고 내 사랑하는 제자들아, 너희가 조금 전에 나에게 뭘 원한다고 했었지?
내 나라에서 한 자리씩, 그것도 높은 자리 달라고 했지. 나는 이 땅에 영광을 받으려고 온 것이 아니야. 도리어 영광을 받기보다 죽기 위해 왔어. 너희가 나에게 이 땅에 영광을 바란다는 것은 너희가 아직도 내가 누구인지 잘 모르기 때문이야. 내가 십자가와 부활에 관해서 세 번이나 말했잖니. 지금 너희에게 가장 필요한 것은 이 영적인 눈을 떠서 내가 누구인지 제대로 보는 것이야. 이 시각장애인들이 보기를 원했던 것처럼 너희도 영적인 눈을 떠서 내가 누구인지 제대로 보고 제대로 아는 것이 지금 너희에게 가장 필요한 일이란다. 여러분, 이거 오늘 우리에게 하시는 말씀 같지 않으세요? 사랑하는 여러분, 혹시 우리는 영적으로 눈먼 자임에도 불구하고 눈뜨기를 원하는 것보다 엉뚱한 재물과 명예와 권력을 찾고 구하고 두드리고 있는 것은 아닌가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그렇다면 만약에 우리가 이런 것들만을 구하고 있다면 우리는 낫기를 원치 않는 병자일 수 있습니다. 무슨 말씀 드리는 거예요? 눈뜨기를 원치 않는 소경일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런 우리에게 오늘도 주님은 물으십니다. 동일하게 물어보시는 거예요. 무엇하여 주기를 원하느냐? 여러분, 무엇하여 주기를 원하십니까? 주님이 오늘 오셔서 여러분들에게 내가 너에게 무엇 해주기를 원하니? 하나님, 저 지금 대출이 밀려서 이자가 이런데요. 이거 한 번만 막아주시면 물론 구할 수 있겠습니다. 하나님, 집 문제가 이렇게 걸려 있는데요. 하나님, 자녀들 교육하는데 이런저런 문제가 있는데요. 구할 수 있겠습니다. 근데 주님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게 핵심이 아니야. 그게 핵심이 아니야. 지금 너에게 당장 필요한 건 영적인 눈을 떠서 내가 누구인지, 그리고 그 눈을 떠서 하나님의 나라를 볼 수 있는 믿음이 너 안에 있는 것, 그게 필요한 거야 라고 말씀하신단 말이에요. 오늘 그래서 오늘 이렇게 기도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주님, 오늘 눈을 뜨기를 원합니다. 영적인 눈이 띄어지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나라와 예수 그리스도를 보고 알기를 원합니다. 하늘의 것을 구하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진정 구해야 할 것, 오늘 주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실 때에 진정 구해야 할 것, 그것을 구할 수 있는 오늘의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한 번 더 반복합니다. 제가 아마 설교하면서 말씀을 증거하면서 이것보다 더 많이 반복해서 말씀드렸던 내용이 없는 것 같아요. 거의 한 달에 한두 번은 꼭 이 말씀을 여러분들에게 증거하는 것 같습니다. 우리 외우는 말씀 한번 다 같이 해볼까요? 너희는 먼저 시작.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아멘. 오늘 무슨 말씀 하시냐면요, 이 모든 것 구할 수 있어. 내가 그리고 이 모든 것 너희에게 줄 거야. 구하면 주시는 분이니까 줄 거야. 그런데 진짜 구해야 할 것, 먼저 구해야 할 것이 있다는 거예요. 그것은 눈 뜨는 겁니다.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우리의 믿음의 눈을 떠서 직시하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가 걸어가야 할 길이 어디인지를 알게 되는 거예요. 주께서 오늘 그것을 우리에게 원하시는 거예요. 그렇게 되면 먼저 하늘의 것을 구하게 하소서. 하늘의 것을 구하면 이 모든 것도 더하여지는데, 우리가 이 모든 것에 우리의 모든 정신이 팔려 있으면 하늘의 것도 잃어버리고 이 모든 것도 더하여지지 않는다는 것이죠. 이 영적인 원리를 오늘 주님께서는 마태복음 20장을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시는 줄로 믿습니다.